엄마국어입니다. 십 분 국어. 자, 벌써 사회문화 열두 번째까지 왔고 사회문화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백오십구 쪽 거의 절반 이제 넘어섰고, 비례대표제라는 정치에 대한 얘기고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고 하여튼 정치에 민감한 그런 시기니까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라고 볼 수 있겠고, 정치에서 특히 이제 투표 얘기 나오면은 산수 계산이 안 나올 수가 없지. 누가 이겼다, 졌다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저 왼쪽 위에 날짜 보면 알겠지만 삼월 십육일이니까 이미 대통령 선거가 끝났어요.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에서 무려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대통령이 어떤 사람은 되고 어떤 사람은 떨어지고 한 끗 차이로. 요 산수 계산이 상당히 중요한 게 요 선거 얘기야. 비례대표제도 마찬가지. 가봅시다. 조금 머리가 아프지만 산수 계산에 신경 쓴다. 내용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 자, 비례대표제는 다수대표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개인의 득표수에 따라서 그냥 무작정 많은 놈이 일 등. 그럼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한 명 뽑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여러 명을 뽑는데 일 등만 뽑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당은 백 개 선거구인데 일 등이 구십구 명이었고 이 등이 한 명이었고, 어떤 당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clears throat> A, A, A당이 있었는데 얘는 일 등이 구십구 명이고 이 등이 한 명이었어. 그러면 다수대표제에서는 국회의원 몇 명이야? 국회의원이 무려 구십구 명 이렇게 되는 거지. 자, B당이 있었는데 일 등이 한 명, 이 등이 구십구 명. 여기 국회의원 몇 명이야? 한 명. 자, 근데 득표율을 보니까 여기가 오십, 일 등으로 이긴 사람이 전부 오십 점 일 퍼센트고 이 등이 사십구 점 구 퍼센트였어. 자, 그럼 거의 국민의 절반으로 나눠서 민의를 반영해야 되는데 실제는 어떻게 해서 얘 구십구 대 일. 아, 이게 다수대표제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의서 득표수를 기준으로 하는 거와 달리 정당이 획득한 득표율을 기준으로 의석을 배분하자.
그렇게 하면은 정당의 득표율에 비례하여 의석을 배정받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장점이 세 가지가 있다. 유권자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할 수 있다. 두 번째, 정당 득표율하고 의석수. 여기는 뭐 극단적인 걸 해놨지. 구십구 대 일. 이 불일치를 완화할 수 있다. 세 번째, 다양한 사회 구성원들이 의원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일 등을 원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뭐 물론 훌륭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일 등일 수가 있겠지. 그리고 뭐 다양한 의견들을 가진 사람이 나올 수가 있죠. 파퓰리즘. 무조건 인기 있는 얘기만 해야 되니까. 근데 살다 보면 인기 있는 얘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다양한 사회 구성원, 뭐 예를 들어 장애인도 될 수 있고, 뭐 다문화 사람도 될 수 있고, 최근 국회의원들 보면은 그 다문화 사람들 한두 명씩은 껴있지. 국회의원 이백구십구 명 중에서. 요게 이제 비례대표제 때문에 나오게 된 거라고. 안 그러면 사실은 <clears throat> 국회의원들 그냥 돈 많은 사람만 될 테니까. 요런 장점이 있다. 자, 비례대표제는 모든 의석을 하거나 아니면은 전체 의석의 일부를 하거나 뭐 나라마다 다 다르다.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는 해당 선거구에서 선출할 인원수와 같거나 적은 수의 후보 명부를 정당이 제출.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이 이제 성북구인데 성북구는 아마 내가 알기로 세 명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A당에서 뭐 세 명, B당에서 세 명, 뭐 C당에서 두 명, 뭐 이런 식으로 같거나 적은 숫자를 제출해가지고 유권자는 이 명부를 보고서 아, 여기에 세 명 중에서 두 명이 괜찮은데 여기 세 명 중에 어, 다 쓰레기네. 여긴 두 명인데 다 좋은데 이러면은 C당에다가 이제 몰아준다. 자, 방식을 가봅시다. 의석을 배분하는 방식은 한 표가 갖는 가치를 동등하게 보장하려는 원리. 당연한 얘기지. 그 중에서 최대 잔여 방식이라는 게 있다. 선거구에서 각 정당이 얻은 득표수를 기준수로 나누어서 얻은 몫의 정수만큼 의석을 배분하고 배분되지 않은 의석은 몫의 소수 부분이 큰 정당. 이따가 표 보면 말로 써놓으면은 되게 헷갈린데 말로 써놓으면은 되게 헷갈린데 실제 표 보면은 요거는 되게 쉬운 편이야.
그때 기준수에 따라 가지고 세 가지로 나뉜다. 헤어, 하겐, 그 다음에 임페. 그래서 얘는 일 더하고 얘는 이 더하고 뭐 그런 거야. 뭐 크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헤어는 그냥 이렇게 나눈 거고, 하겐은 거기다가 더하기 일로 나눈 거고, 임페는 이로 나눈 거고. 그래서 무엇으로 나누냐 그렇게 따지면 된다. 자, 이 방식은 정당의 득표율이 정확하게 반영되지 못하는 제도의 역설을 발생시킨다. 그러니까 득표율을 정확하게 반영하려고 비례대표제를 했는데 이 방식을 하면은 정확하게는 안 되더라. 그래서 어디로 가자? 최고 평균으로 가자. 뭐 제목 자체는 뭐 크게, 크게 상관없어. 자, 얘는 정당수를 기준수로 나누는 게 아니라 재수로 나눠. 이렇게 말이 어려운데 그냥 밑에 나눗셈 그, 그 얘기야. 그래서 동트는 나눗셈이 일, 이, 삼, 사로 나눈다. 생라근은 일, 삼, 오, 칠로 나눈다. 수정 생라근은 처음이 일 점 사고 나머지는 이, 삼, 사고. 해서 예시를 갖다 놨는데 A, B, C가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동트니까 나누기 일, 이, 삼, 사로 나누는 거였지. 그거로 국회의원 세 명을 나눠보자. 그럼 첫 번째로 나눈 거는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제일 큰 놈이니까 A당이 일단 하나를 가져가. A가 먼저. 자, 두 번째 재수는 이로 나눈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인데 이거하고 얘네들 아까 이거 제외하고 나머지 거하고 <clears throat> 가장 큰 놈. 어? 이게 제일 크네? 여긴 아까 뭐였어? B였지. 아, 그래서 B정당에 또 하나. 자, 삼으로 나눴더니 이렇게 나왔고 얘하고 이제 뭐하고 나머지 것들 봤더니 나머지가 여기였지. 그래서 다시 A. 그래서 세, 국회의원 세 개였는데 A, B, A <clears throat> 끝. 이렇게 됐다. 자, 이렇게 재수에 따라 나누어 놓은 몫 중에서 의석에 배분된 몫을 제외하고 나머지 몫을 계속 비교해서 가장 큰 몫 가진 정당의 차례대로 의석을 배분한다. 말로 써놓으니까 헷갈리는데 뒤에 표 보면 할만해요. 자, 얘는 재수의 간격이 작을수록 몫의 간격이 작아지기 때문에 규모가 작은 정당에는 불리하다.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정의당 이런 데가 요 방식으로 하면은 국회의원 얻기가 상당히 힘들다. 뭐 그런 얘기야. 자, 그 다음 범주 투표 방식은 정당에 투표하는 거고, 선호 투표 방식은 정당이 제시한 후보 명부 가운데 개별적으로 선택하는 거고, 조금 다른 거지. 자, 해서 범주 투표는 정당에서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고 배분하기 때문에 정당의 권한이 크고 정당 리더십을 강화할 수 있다. 정당이 상당히 크다. 그런데 왜곡될 가능성이 있다. 정당에서 뻘짓거리하는 놈 뽑아놓으면은 그 놈이 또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선호 투표 방식은 그 명부 중에서 유권자가 후보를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유권자 의사가 반영이 된다. 하지만 어쨌든 그 정당이 제시한 놈들 중에서 고르는 거니까 유권자 의사가 아직은 크지 않다. 자, 마무리. 정당 명부식 비례, 비례대표제는 유형이 달라질 수 있지만 결국 정당이 주체가 되기 때문에 정당의 정책에 구속받는다. 백 퍼센트 좋은 정책은 없지. 그냥 현재 대한민국이 요 제도를 택하는 거야. 그래서 현안을 반영할 가능성은 좀 줄어든다. 하지만 다수대표제 한계를 보완하고 대의제 취지에 부합하니까 그럭저럭 괜찮다. 현재는 요 제도. 그리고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요 비례대표제를 선택을 하고 있다. 가봅시다. 자, 뭐 요약해 놓은 거니까 비례대표제는 정당이 획득한 <coughs> 득표율. <coughs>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세력이 들어올 수 있다. 간단하게 빈칸. 자, 최대 잔여 방식은 정당이 얻은 득표수를 기준수로 아까 일, 이, 삼, 사 기억나지? 그 나눈 몫의 정수분만큼 의석을 배분하고 배분되지 않은 것은 소수가 큰 순서대로. 그래서 아까 헤어 요게 그냥 의석수로 나눈 거고, 여기는 의석수에다가 일 더한 거, 의석수에다 이 더한 거, 기껏해야 <clears throat> 요 정도를, 요건 좀 비교적 쉬운 방식이야. 자, 최고 평균. 여기도 사실 어렵잖아요. 자, 얘는 재수, 아까 재수 일, 이, 삼, 사 있었지? 몫이 큰 순서대로 나눈다. 간격에 따라서 유분리. 간격이 좁으면 아까 뭐랬지? 간격이 좁으면 간격이 좁으면 작은 정당이 불리하고 큰 정당은 유리하고, 이렇게 하나 기억하면 되겠지. 자, 동트는 일, 이, 삼, 사, 생라그는 일, 삼, 오, 칠, 수정은 일 점 사, 삼, 오, 칠. 자, 표로 확인합시다. 이거 뭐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자, 일단 쉬운 거 동트부터 하자고. 자, 동트는 아, 자, 헤어가 쉬운 거였지. 헤어는 그 의석수로 나눠 나눠 가지고 남은 값, 그놈이 이제 그 국회의원 수가 되는 거고, 아까 뭐랬지? 제일 큰 놈이 이렇게 맨 앞에 정수 가지고, 아, 그럼 A는 이미 두 개 확보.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떡하라고? 소수점 중에서 큰 순서대로. 아, 그럼 B가 그 다음 크네? 얘가 이 등. 그 다음에 칠십오니까 얘가 삼 등. 근데 문제는 얘가 사 등, 얘가 오 등. 문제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clears throat> 총 의석수가 다섯 개밖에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이미 두 개 먹었지? 여기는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어, 다섯 개 찼네? 얘 꽝. 됐지? 자, 그 다음에 동트 갑시다. 얘가 이제 살짝 복잡한 건데 표를 <clears throat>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줬어. 자, 총 의석수가 일곱 개야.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첫 번째 숫자였고 일로 나눠. 일로 나눠가지고 가장 큰 놈이 먹고, 자, 두 번째 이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숫자가 나왔는데 그 나머지 얘 빼고 나머지 거 중에서 보니까 어, 이, 이만, 이십팔만이 있네? 그러면은 그 다음은 B가 먹고, 삼으로 나눴더니 이런 숫자들이 쭉 나왔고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제일 큰 거는 얘였지. 다시 A가 먹고, 사로 나눴더니 이런 이런 숫자들이 나왔고 <clears throat> 그 중에 제일 큰 놈 봤더니 얘였고. 자, 똑같은 방식이에요. 자, 얘 봤더니 처음에 나눠서 봤더니 오백이 나왔고 A는 오백이었으니까 득표수가. 그래서 가장 큰 놈이니까 첫 번째 얘가 하나를 먹었어. 자, 두 번째 이로 나눠가지고 봤더니 이런 숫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이거 빼고 나머지 거하고도 비교 봤더니 어 그래도 얘가 크네. 그래서 두 번째도 얘가 먹는 거고. 자, 삼으로 나눴더니 이런 숫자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아까 나머지 거 중에서 제일 여기 백육십육인데 어 여기 백칠십, 백칠십이 있네. 오케이. 세 번째는 B가 먹고. 자, 네 번째 갑시다. 네 번째 갔더니 이렇게 네 번째가 나왔는데 이거하고 나머지 거 중에서 제일 큰 놈 봤더니 어 백육십육이 있네. A가 또 먹고. 자, 오로 나눴더니 이런 숫자들이 이제 나왔는데 나머지 중에서 숫자를 봤더니 어 백오십이 제일 크네. 그러면 C가 먹고. 그래서 동, 동으로 했더니 A, A, B, A, C <clears throat> 이런 순서대로 의원이 들어가더라. 자, 계속 강조하지만 이렇게 표가 나오면은 어떻게, 선생님 지금 뭐 했어? 먼저 대입해가지고 계산을 하라 그랬지. 아까 헤어로 했더니 어떻게 했어? A 두 개, B 한 개, C 한 개, D 한 개 끝. 동으로 했더니 요 순서로 끝났지. 해서 계산을 봤더니 D 정당은 동트 방식이 동트했던 D 있어 없어? 어, 없네? 유리하겠군. 땡. 걔는 헤어로 해야 그나마 하나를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지문 읽고 요 표 문제 풀면서 야, 이 도대체 뭐라는 거야. 도대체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제 솔직한 얘기로 한 삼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한 사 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은 포기하는 게 빨라요. 이 문제 하나 푸는데 오 분 이상 걸리면 망하는 거지. 한 이 분, 길어야 삼 분 안에 끝내줘야 되거든. 그래서 이 사람들은 포기하는 게 낫고, 일, 이, 삼 등급 정도는 한번 아직은 초반이니까 도전을 해보고, 만약에 구 평 이후로도 난 이런 문제는 오 분 내로 못 푼다. 그럼 과감하게 버리고 딴 문제 푸는 게 낫다. 일, 이 등급은 어지간하면 한 삼 분 안에 해결하는 거를 추천하는 바이고, 어차피 이런 문제는 한 문제 또는 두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자, 여러분의 힘을 믿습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들어야 돼. 이 EBS 해설지도 크게 친절하지 않아. 잘 설명이 안 돼 있어. 오히려 선생님 설명이 훨씬 더 친절하니까 이거를 잘 듣고 공부합시다.